여러분, 이제는 우리 역사의 발전이 우리 인간들을 더 나은 삶으로 인도할 수 있다는 이 어리석은 희망을 내려놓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역사가 흐르고 과학이 발달하며 인간이 점점 더 살기 좋아진다 할지라도 인간의 죄악은 여전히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해결할 수가 없는 것이요, 오히려 인간은 더욱더 편안해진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께 멀어져 멸망을 향해 다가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사사기의 말씀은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과학이 아닌, 정책이 아닌, 물질이 아닌 오직 하나님만이 나를 죄에서 꺼내시고 나의 모든 고난의 상황 가운데에서 나를 구원하실 수 있는 분임을 확신하며 이 세상의 다른 모든 것을 구하기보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온전한 믿음과 온전한 순종을 통해 하나님이 예비하신 모든 기쁨과 모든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 사사기의 말씀 속에서 반드시 기억하며 살아갑시다.